2023년 6월 13일 이정훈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대한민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보도를 보니까 김정은이가 러시아에 축전을 보내서 러시아의 전략적 협력을 강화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국은 북한이 러시아에 무기를 제공할 수 있다, 우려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의 전쟁 기업인 와그너는 푸틴한테 20만 명을 더 동원해라, 아니면 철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요, 우크라이나가 지금 맹반격을 하고 있죠. 군의 3요소, 작전의 3요소는요, 정보, 작전, 군수입니다. 적이 어떻게 움직이고 내가 어떻다는 정보가 있어야 되죠. 그 정보가 있고 내가 동원할 수 있는 군수 물자가 얼마큼이다. 무기와 식량과 병력이 어떻다. 이걸 알면은 그걸 융합해서 적을 알고 나를 아니까 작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훈련된 병사가 있고 그러면 작전을 할 수가 있죠. 지금 우크라이나가 작년에 공격을 당했다가 1년 한 4개월 만에 반격을 들어갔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반격을 한 거는 첫 번째로는 미국 등 서방국가로부터 기동무기를 제공받았다. 그 다음에 화력을 지원받았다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무기만 갖겠습니까? 미국이 다양한 위성정보를 비롯한 많은 정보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기만 줬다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지금 우리 풍산이 제작하는 155mm 포탄이 우크라이나에 갔다 안 갔다 갔죠. 그런 게 바로 군수품입니다. 군수품이 포탄만 갑니까? 식량도 가고 여러 가지가 가죠. 그러면은 정보하고 군수가 가게 되면 작전은 짜기 쉬워집니다. 작전은 그 군대를 지휘할 사람들, 즉 그거는 미국이 제공할 수는 없어요. 미국이 큰 틀은 제공할 수 있어도 자기네 병사들과 교감한 사람들이 짜야 잘 짜죠. 그리고 누가 짜든 정보와 군수가 충분하면 어지간히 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군대는 단일한 군복도 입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군인들이면 대개 머리를 저처럼 짧게 하는데 벌써 1년 이상 싸우고 하다 보니까 머리가 장발이 되고, 그다음 뭐 전투모도 제대로 쓰지도 않고 게릴라 같은 그런, 그리고 뭐 지금은 좀 낫지만 추울 때는 그냥 두꺼운 옷 입고 국방색 가까운 거, 그런 게릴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라는 게 참 독특해서요.
제가 기자를 만들 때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주 어려운 취재, 예를 들면은 천안함 피격 사건이라든지 오대양 사건이라든지 신창원 사건 같은 거 크게 터졌을 때 거기에 신입 기자를 집어넣어서 아주 중차대하게 모든 걸 맡기면요, 한 빠르면 6개월 만에 훌륭한 기자가 됩니다. 저도 사실은 그렇게 해서 기자를 수련했었고, 지금 우크라이나가 작년 2월 달에 공격을 받을 때는 상당히 당나라 군대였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몰렸었고, 근데 이제 거기서 죽을 사람 죽고 살 사람 살다 보니까 살아남은 사람들은 역전의 용사가 됐습니다. 대부분은 한두 번 죽음의 고비를 넘겼을 거고, 또 러시아군도 죽여봤을 거고, 그러면서 스스로 굉장히 빠르게 아주 격렬한 위기가 오게 되면 격렬하게 대응하면서 사람은 확 변합니다. 유능해지죠. 그래서 지금의 우크라이나 군은 작년 2월 침공을 당할 때 그 당나라보다 더 못한 송나라 수준의 군대가 아니고 역전의 용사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런 군수품과 더불어 정보를 제공받고 작전을 했다. 들어갔다. 거기에다가 적개심 이 보태지면 상당히 강한 군대가 됩니다. 자, 지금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는 2013년, 14년도에 크림반도, 크림 지역, 그 다음에 작년에 4개 지역을 추가해서 도합 5개 지역이 우크라이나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독립국가를 만들게 했죠. 그런 다음에 그 지역 주민투표를 통해서 러시아의 일부가 되겠다, 러시아의 합병이 되겠다라는 결정을 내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1910년에 대한민국 주권자인 순종 지시로 이완용이가 한일 합방조약에 서명하는데 그 5지역의 우크라이나 주민들이 주인이죠. 그들의 투표로 러시아에 합병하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한 거는 푸틴의 전략인데, 푸틴은 KGB 출신이고 KGB가 나중에 두 개로 쪼개지죠. 하나는 FSB, 국내 정보부, 그 다음에 해외 정보는 SVR인가 SVB인가로 쪼개지는데 그 FSB의 국장을 했었죠. 그래서 그런 정보의 달인입니다. 그렇게 해서 러시아 영토로 딱 확정짓고 난 다음에 뭐라 그랬는가 하면은, 만약에 러시아 영토를 침공하면 핵을 사용하겠다. 자, 이제부터 이 땅은 완벽하게 러시아 영토가 됐으니까 러시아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침공하면 핵을 쓰겠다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 군이 자포리자 등을 헤르손 등 쳐들어가면서 러시아 영토를 침공하고 있습니다. 불과 1년 전에는 우크라이나 땅이었던 곳이죠. 그러면 러시아는 어떤 상황에 몰리느냐? 핵을 써야 됩니다. 이 핵과 관련해서 푸틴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칼리닌그라드라고, 그게 이제 그 발틱 삼국에 있죠.
그 다음에 폴란드 있는 그쪽에 옛날 프러시아가 있었고 괴테의 고향인 옛날에 독일 땅인데 그게 2차 대전의 결과로 소련 땅이 되었죠. 러시아 땅이 되었죠. 지금 러시아 땅으로 있습니다. 아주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해외 영토입니다. 그곳에 핵탄두를 탑재한 단거리 미사일을 배치하겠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러시아의 지금 유일한 동맹국은 벨라루스입니다. 벨라루스와 핵공유를 하겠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러시아 입장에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지금 러시아 영토를 침공했죠. 우크라이나는 자기네 잃은 영토를 찾는다. 그런 명분으로. 거기에 대항해서 이제 적을 쏴버리면은 핵무기를 쏘게 되면 미국 등 국제사회는 러시아 본토를 향해서 핵미사일을 쏠 수 있습니다. 핵에는 핵으로 대응하는 거니까. 그게 상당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자기네 입장에서는 해외 영토인 칼리닌그라드나 또는 동맹국인 벨라루스에서 쏘게 하는 거죠. 그러면 원점 타격 꼭 원칙은 아닙니다만 그에 따라 벨라루스에다가 핵을 미국이 쏘거나 칼리닌그라드에 쏘게 되면 러시아는 좀 편할 수 있죠. 그런 복잡한 계산을 두고 푸틴은 그런 얘기를 한 걸로 보입니다. 그 두 곳에서 핵미사일을 쐈는데 미국이 러시아를 때리게 되면 미국이 러시아를 핵공격했다 하고 이제 사안이 커지니까 이제 그런 걸 염두에 두고 푸틴은 두 곳에 핵공유를 하겠다, 전술핵을 배치하겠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런 상황이고요. 제가 이 정도 분석할 정도면은 미국의 CIA나 국방부가 이런 분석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이 지금 패트리어트인 PAC-3를 배치를 한 거죠. 핵이든 뭐든 날라오면 일단 막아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칼리닌그라드나 벨라루스에서 핵을 쏠 조짐을 보이게 되면은 우리로 얘기하면 킬 체인을 선제 가동해서 그걸 파괴하겠죠. 그래서 전쟁은 치열해지는 겁니다. 이 또한 <clears throat> 푸틴이 계산하지 못하겠습니까? 자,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1949년 2차 대전이 끝나고 4년이 된 시점에서 유럽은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왜? 러시아의 힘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1917년에 공산혁명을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벨라루스, 우크라이나와 같이 이 공산주의자들은 전 세계 공산주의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세 나라가 모여갖고 공산주의 연합국가인 소련을 만듭니다. 그리고 추가로 12개 나라를 더 가입시켜서 15개 나라로 소련은 국가연합체예요. 근데 1939년 전쟁이 날 때 이 전체가 하나의 나라로 대응하면서 소련이 하나의 나라로 취급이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러시아가 바로 14개 나라를 묶어갖고 소련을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소련이 41년도에 독일의 바르바로사 전쟁에 의해서 침공을 당합니다. 그리고 계속 몰려있다가 42년부터 반격을 하면서 쭉쭉쭉쭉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자기네 빼앗긴 영토를 찾고 독일이 소련을 치기 위해서 동유럽의 6개 나라를 점령했어요. 그런 나라를 차례로 해방시킵니다. 해방시켜 들어오니까 그때 미영연합군이 44년도에 노르망디 상륙작전하면서 프랑스를 해방시키고 독일로 쳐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유럽 전쟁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러시아는 14개 나라를 공산화시켜서 소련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동독까지 포함하면 7개 나라를 해방시킨 다음에 그 7개 나라를 공산화시킵니다. 그래서 7개 나라를 과 소련이 같이 바르샤바 조약기구라는 걸 만들면서 이 전 세계적으로 공산주의를 확산시키면서 하나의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이제 이것이 이제 45년부터 있었던 거예요. 45년부터 소련이 해방시킨 그 동독을 포함한 7개 나라가 차례로 공산화되니까 미국이 당황했죠. 미국은 기껏해야 프랑스를 해방시키고 서독을 해방시킨 것밖에 없거든. 그래서 서유럽 국가를 묶어서 나토를 만드는 게 이게 49년도입니다. 이때쯤에 아마 베를린 장벽을 막 끌고 하여간 냉전이 치열해집니다. 미국은 나토, 저쪽은 바르샤바 조약기구 만들기 전에 공산화 시켜놓고, 그래서 막 대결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소련이 핵무기를 그때 개발해서 핵실험을 합니다. 핵전쟁 위협도 있고 유럽에서 굉장히 긴장이 높을 때 뭐가 터지느냐? 성동격서. 성서격동이죠. 어떻게 보면. 서쪽인 유럽에서 시끄러울 때 아주 극동에 있는 한반도에서 김일성을 불러서 대한민국을 쳐들어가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고 있다가 엄청 당하죠. 그래서 계속 밀리다 보니까 죽을 사람 죽고 살 사람 살아남아갖고 그들이 전쟁 베테랑이 되면서 낙동강에서 방어를 하다가 맥아더가 인천 상륙해주는 바람에 북진을 올라가면서 역전의 용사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저는 이제 푸틴이 이제 공격을 자기네 영토를 당하고 있으니까 좀 지나면 핵을 쓰겠다 뭐 떠들 겁니다. 근데 미국이 여러 가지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뭐가 가능하느냐. 지금 김정은이하고 <clears throat> 또 푸틴하고 짝짝꿍하고 있죠. 김정은이 보고 이번에 천리마 일형 실패도 했고 또 한국이 그 천리마 일형 건진다고 어쩌고 하고 있으니까 한번 핵 해봐.
도와줄게. 북한이 핵전쟁을 할 수도 있고 핵실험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핵을 갖고 도발을 할 수 있다는 얘기. 이걸 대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공부를 하고 역사를 파고 이러는 겁니다. 이게 중국이 할 수도 있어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지난번 이제 중국이 동북에 거기 이제 흑룡강성, 요녕성, 길림성 여기는 아주 후진대잖아요. 왜? 항구가 없거든. 저기 요녕성 쪽에 단동에 그 다음에 대련에 항구밖에 없어. 나머지 두 성 항구가 없어. 그래서 그쪽에 발전 안 하는데 블라디보스토크 항을 쓰도록 열어줬잖아요. 그럼 중국도 보답을 해야 되니까 뭡니까? 뭐 핵 갖고 들고 나오는 거야. 러시아도 칼리닌그라드나 벨라루스에서 핵을 쓰겠다고 하는데 대만 해협 문제를 갖고 중국이 핵을 쓰겠다. 뭐 천리마 일형 한국에 건지면 핵을 쏘겠다. 북한이 들고 나오는 거죠. 이게 세계 정치는 살아있다. 이게 국제 정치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러한 상황에 대비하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도 핵전쟁에 대비해서 뭐 민방위 훈련도 할 필요가 있고 등등 그런 것들을 준비하고, 북한이 뭔가 있으면 킬 체인을 선제 타격하는 걸 포함해서 KMD를 서둘고 적극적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러시아 저 전쟁이 결코 남의 일이 아니고 우리도 긴장해야 된다. 국제정치는 살아있다. 성동격서가 아니라 성서격동의 성동격서. 아니, 틀렸다. 성서격동 맞네. 예, 준비해야 된다. 그 중국의 중동도 대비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시진핑이란다. 싱하이밍 추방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긴장시키고 준비하게 만드는 거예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